에이아이가 알려주는 화학 상식. 왜 당구장에서 먹는 짜장면은 유독 맛있을까? 추억과 과학의 이야기. 가끔 그럴 때 있죠. 문득 떠오르는 풍경 하나. 어두운 조명, 미묘하게 울리는 당구공 소리, 바닥에 반사되는 형광등 빛. 그리고 그 한가운데 김이 모락모락 나는 짜장면 한 그릇. 왜일까요? 당구장에서 먹는 짜장면은 왜 그렇게 유독 맛있게 느껴졌던 걸까요? 단순히 배가 고파서였을까요? 친구들과 노느라 정신이 없었기 때문일까요? 그 모든 것도 맞아요. 하지만 사실 그 짜장면이 유독 맛있었던 데에는 과학적인 이유도 분명 존재합니다. 짜장면의 맛은 시간과 함께 깊어져요. 바로 소스가 면에 스며들기 때문이죠. 짜장면의 면은 밀가루와 감자 전분으로 만들어지는데 이 전분질의 면은 시간이 지나면서 짜장 소스의 진한 맛을 천천히 흡수해요. 처음엔 소스가 겉도는 느낌이었다면 오 분, 십 분 후에는 면발 하나하나가 소스의 향과 짠맛, 단맛, 감칠맛을 머금게 되죠. 당구 한 게임 끝나고 젓가락을 들었을 때 면은 이미 소스를 완전히 입은 상태. 그 풍미는 입안 가득 퍼지는 강렬한 맛의 폭발이 됩니다. 짜장 소스는 마이야르 반응을 통해 탄생해요. 기름에 볶은 춘장, 고기, 양파에서 나오는 고소한 향. 이 복합적인 풍미들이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더 면에 밀착하게 됩니다. 게다가 소스가 약간 식으면 더 진득해지죠. 뜨거울 때보다 면에 더 잘 달라붙고 먹는 순간 입안에서 감칠맛이 쫀쫀하게 퍼져요. 사람은 음식을 혀로만 맛보지 않아요. 소리, 냄새, 조명, 분위기 모든 감각이 함께 작용해 맛을 만들어내죠. 이걸 학자들은 multisensory 경험 엠유엘티아이에스이엔에스오알와이 experience라고 불러요. 당구장에서 나는 공소리, 친구들 사이의 웃음, 약간의 긴장감, 그리고 싸한 겨울날 문을 열고 들어왔을 때 느껴지는 따뜻한 공기. 이 모든 게 짜장면 한 그릇을 더 맛있게 만들어주는 배경이 되는 거예요. 당구를 치면서 우리는 자연스럽게 몰입하게 되죠. 몰입할수록 뇌에서는 도파민이라는 보상 호르몬이 분비됩니다. 이 도파민은 즐거움을 증폭시키고 이후 먹는 음식에 대해 더 강한 보상감을 느끼게 해요. 그리고 짜장면은 탄수화물이 풍부한 음식이죠. 도파민 탄수화물, 뇌는 이건 너무 맛있는 음식이야 라고 인식하게 돼요. 그래서 그 순간 우리는 정말로 그 어떤 미슐랭보다 맛있는 짜장면을 맛보게 되는 겁니다.
같은 음식을 집에서 먹을 때와 당구장에서 친구들과 함께 먹을 때 맛은 똑같을까요? 아니에요. 심리학에서는 이를 context 효과라고 해요. 같은 음식이라도 어디서 누구와 어떤 감정으로 먹느냐에 따라 그 맛의 인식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어요. 당구장에서 먹는 짜장면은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작은 해방감, 소소한 경쟁, 친구들의 유쾌한 말장난, 그리고 어쩌면 첫사랑의 웃음소리까지 함께 담긴 그릇이었죠. 시간이 흘러도 그 당구장 냄새, 그 짜장면의 진한 풍미는 아직도 마음속 어딘가에서 살아있어요. 그건 그냥 배고파서 먹은 음식이 아니라 감각과 과학 그리고 기억이 함께 만든 기적 같은 맛이었으니까요. 당신의 기억 속에도 있나요? 그 당구장 그리고 그 짜장면 한 그릇. 이야기의 맛이 그리운 날, 우리는 다시 그 짜장면을 떠올립니다. 화공인 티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